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애국시민 여러분, 비를 맞으면서 이 자리에서 절규하는 이유를 국민 여러분께서도 정확하게 읽어주실 것을 믿고 있습니다. 이 광화문 광장에서 대한민국 국민이 배 타고 가다가 사고 났는데 그 사람들을 위해서 시민광장을 오 년씩이나 무상으로 사용하도록 허용했습니다. 그런데 공권력에 의해서 희생당한 국민이 다섯 사람이나 억울한 죽음을 당했는데 그 진상마저도 밝혀주지 않으면서 우리가 그 진상을 밝혀달라는 극히 평화적인 요구사항을 묵살하려고 자리를 물러나라고 강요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길로 다니다가 보면 구호 있는 거 많이 보죠? 사람 중심, 입만 뻥긋하면 사람 중심이라 그럽니다. 사람 중심이라는 정부가 사람을 강아지 취급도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비단 희생자 다섯 분의 일이 아닙니다. 국민 누구에게도 이와 유사한 일이 생기지 않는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남의 일이라고 해서 무관심하거나 멋대로 하게 놔두면 앞으로 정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오만 불편한 태도로 국민을 업신여기고 국민의 생명을 가볍게 여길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나의 일이요 나의 가족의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깊은 관심을 가지고 마음의 힘을 모아야 합니다. 직접 이 자리에 참여 못하시는 애국 국민 여러분, 마음으로라도 우리 함께해서 다른 거는 다 몰라도 사람 생명은 중하게 여겨야 될 거 아니냐. 너희들 편은 사람이고 국민이고 너희들 편이 아니면 국민도 아니고 사람도 아니란 말이냐. 이러한 분노는 국민 여러분이 함께해야 합니다. 최소한도의 인간의 도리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동료, 우리들의 동지가 억울하게 묻혀서는 안 된다는 그런 각오로 어떠한 고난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밝혀야 된다. 진상을 밝히지 않으면 그 영혼이 구천을 헤매면서 얼마나 슬퍼하시겠느냐. 그분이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자랑스럽게 마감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책임자의 처벌이 따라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할 정부의 공권력에 의해서 희생을 당했는데 길로 가다가 교통사고가 나는 것도 일면 정부의 책임인데 이거는 직접적으로 정부 공권력에 의해서 피해를 입었는데 이것을 정부가 모른 체하고 너희 편은 너희 편끼리 해라, 우리는 모르겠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어떻게 우리 국민 앞에서 정부를 대변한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사람 중심이 아니라 이거는 짐승 중심이라서 이렇게 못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이 시간 이후부터 모든 국민이 관심을 가지고 마음으로 이 운동, 이 저항에 참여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